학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첫 번째 소식입니다.
돌아보면 아쉬움이 많이 남는
KIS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제4회 KIS 뉴스 앵커 고승근입니다. 2학기 개학을 맞이하고 휘몰아치는 각종 수행평가와 며칠 남지 않은 중간고사, 그리고 다양한 활동들로 바쁜 하루를 보내고 계시는 학우분들이실 텐데요. 그럼에도 2학기에는 1학기보다 더 많은 행사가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으며 그 소식 또한 여기 KIS 뉴스에서 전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럼 바로 첫 번째 소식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지난 8월달 새학기가 시작되면서 각 학급에서 학급 임원 선거가 진행되었습니다. 학급에서 선발된 임원들은 다양한 공약과 남다른 마음가짐으로 학급 친구들의 투표를 받았습니다. 또한 대의원 회의와 공동체 활동이 이루어진 리더십 워크숍이 9월 17일 토요일에 성공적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주말임에도 시간을 내어 다양한 자치토의와 학생회 부서별 분임토의, 그리고 1학기 학급 임원들의 우수 자치 사례 발표까지 뜨거운 열정이 가득했던 리더십 워크숍의 현장을 저희 방송부가 취재했습니다.
장소고 타 학급의 모범이 되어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2024년 9월 7일 선생님.
지난 9월 9일부터 9월 20일까지 2주간 한울마당에서 각 창체 동아리가 주도한 다양한 부스 활동들이 진행되었습니다. 창체 동아리들은 2교시 쉬는 시간과 점심시간을 이용하여 부스 활동을 열었는데요. 부스 활동으로 참여자들은 평소 궁금해했던 다른 동아리에 대해 함께 체험하는 시간을, 진행자들은 동아리 부원들과 함께하는 부스를 통해 유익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창체 동아리 부스 활동의 현장을 추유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네, 동아리 설명 부탁드립니다.
저희 헬로월드 동아리로 말할 것 같으면 과거 선배님부터 작년까지 곽범준 선배님, 그리고 또 지금의 존경하는 문수장 선배님께서 운영하는 그런 거의 유일한 프로그래밍 동아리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오늘 이렇게 동아리 부스 참여하게 된 소감 한마디씩 부탁드립니다.
항상 컴퓨터 앞에서만 활동하다가 밖에 나와서 사람들이랑 대화를 하면서 하니까 약간 좀 색달랐던 것 같습니다.
일단 저희 전통 있는 헬로월드 동아리를 위해서 봉사했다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영광인 것 같습니다.
지난 9월 13일부터 14일 이틀간 호치민시 한국국제학교 5층 가온홀에서 오케스트라 공연이 진행되었습니다. 13일에는 고등을 대상으로 관람하였고 14일에는 모두가 관람할 수 있었습니다. 현장의 반응은 매우 뜨거웠습니다. 이번 2024년 오케스트라 공연은 단원들의 멋진 연주와 조경희 선생님의 지휘 덕분에 모두가 신세계로 향할 것만 같은 웅장함이었습니다. 또한 바로 다음 날인 15일에는 호치민의 각 국제학교 오케스트라 학생들이 연합하여 만든 싸이뮤즈가 1군에서 진행되었습니다. 자세한 현장을 저희 방송부가 취재했습니다.
공연 후 소감이 어떠셨나요?
이 올 할인 동안 저희 단원들의 노력을 공연 때 잘 보여준 것 같아서 정말 기분이 좋았고요. 정말 많은 분들이 도와주신 덕분에 저희 공연이 성황리에 마무리되어서 좋았습니다.
작년까지 오케스트라 연주자였는데 올해 사회자로 참여하신 소감이 어떠신가요?
네, 저는 작년에는 트럼본 파트장으로 연주에 참여했었지만 올해는 사회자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그 역할에 아무래도 차이가 있기 때문에 또 감회도 새로웠는데요. 그 과정에서 오케스트라에 대한 다른 측면들도 많이 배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연주자로는 아무래도 곡을 직접 연주하는 역할이지만 사회자는 연주의 분위기를 이끌어가고 곡의 설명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또 음악에 대한 다양한 측면을 알아갈 수 있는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삼남매가 한 무대에 오른 소감이 어떠신가요?
일단 저희 학교를 대표하는 오케스트라 활동에 저희 세 명이 모두 함께 무대를 쓸 수 있다는 것이 굉장히 영광스러웠고 또 성공적인 무대를 마칠 수 있다는 것이 굉장히 감사했습니다.
파트장으로서 어떤 역할을 수행하셨나요?
7학년 때 오케스트라에 들어와서 파트장으로 연주에 임하는 건 이번이 처음이었는데 살짝 떨리기도 했지만 파트원들이 어려워하는 게 있다면 최선을 다해 도와주고 첼로의 소리가 하나로 어우러질 수 있게끔 노력했습니다.
굉장히 당황스러웠고 제 오케스트라 생활이 여기서 끝나나 싶었지만 리허설이었기 때문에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작년에 처음 시작한 인싸력 프로젝트는 올해에도 성공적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인싸력 향상 프로젝트란 인문, 사회, 역사의 앞글자를 딴 프로젝트이며 정해진 대주제 안에서의 소주제를 각 분임별로 하나씩 맡아 분임별 활동과 발표를 진행한 후 답사를 다녀오는 형식으로 진행되는 활동입니다. 올해 주제는 비교 연구를 통해 살펴보는 베트남의 현재로 한인 운영 기업인 금강공업과 호치민의 랜드마크인 비텍스코 타워로 답사를 가서 분임별로 탐구하고 발표했던 내용을 더 가까이서 체험해보고 배울 수 있었습니다. 지난 21일 30명의 학생과 지도교사 10분이 함께했던 금강공업 답사의 현장을 저희 방송부가 취재했습니다.
인문사회 역사 프로젝트로서 오늘 학생들을 만난 소감이 어떠신가요?
아, 네. 이번 그 인사력 프로젝트에 저희 금강공업 베트남 법인을 찾아준 우리 선생님 그리고 우리 학생들에 너무 환영합니다. 이번 프로젝트 너무, 너무 좋은 프로젝트라 생각을 하고요. 우리 학생들이 인문, 사회, 역사에 대해서 깊은 관심을 가져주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2학기 1차 지필고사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2학기 1차 지필고사는 10월 7일부터 11일까지 치러질 예정입니다. 학생들 모두가 이전부터 열심히 준비했던 만큼 좋은 성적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또한 이번 중간고사는 한글날 연휴를 사이에 두고 진행되는데요. 하루의 연휴를 잘 활용하여 학우분들 모두 좋은 성적 거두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어 2학기 첫 지필고사를 대비하는 학생들의 소감을 안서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이번 중간고사 목표에 대해 말씀해 주세요.
평소처럼만 보겠습니다.
저번 1학기 시험을 시원하게 말아먹었는데 이번 시험만큼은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학년도 학생 자치정책 공모전 최우수상을 받았던 그린서클은 올해 처음 운영 시작된 사업으로 물품 대여를 통해서 원활한 교내 행사를 돕는 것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물품 기부 이벤트가 성황리에 끝났으며 이렇게 기부받은 많은 물품들이 학생의 날, 자율동아리 부스, 라운제나와 같은 다양한 교내 행사에 사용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물품 사용 신청은 학생회 웹사이트를 통해 물품을 확인하실 수 있고 그린서클의 오픈 채팅방을 통해 물품을 수령하는 방식으로 운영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교내 구관 1층 통합교육지원실에서 모두를 위한 카페 키득키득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키득키득이라는 이름은 KIS에서의 키와 베트남어 득의 합성어로 모두가 즐겁게 이용 가능한 공간이라는 의미를 담았다고 합니다. 8월 20일부터 교직원을 대상으로 한 시범 운행이 시작되었으며 앞으로는 학생들을 대상으로 하여 카페 운영을 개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카페는 금요일 점심시간마다 운영하고 있으며 앞으로는 운영 시간도 늘려갈 계획이라고 합니다. 학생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저희 방송부가 통합교육지원실의 이후석 선생님을 취재해보았습니다.
네, 혹시 이 카페는 어떤 취지로 만드셨을까요?
이 카페는 통합교육지원실의 직업교육과 또 통합교육을 위해서 만든 카페입니다.
이 카페는 누가 운영하나요?
중등 통합교육지원실에서 운영하고요. 담당 교사인 이제 제가 담당을 하고 있고 우리 통합교육지원실 학생들과 굿프렌즈 학생들과 함께 운영합니다.
4일간의 2학기 1차 지필고사가 끝나고 텀방학이 지난 후인 10월 말에는 다양한 활동이 있겠습니다. 10월 25일에 진행되는 한글날 문예행사와 26일에 중등을 대상으로 진행되는 영어 말하기의 날, 그리고 고등을 대상으로 진행되는 수학 올림피아드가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학우분들께서는 일정에 유의하여 10월 학교 행사와 대회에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랜만에 돌아온 KIS 뉴스인 만큼 많은 소식들과 새로운 코너들로 구성되었는데요. 앞으로도 KIS 뉴스는 여러분들께 다양한 학교 소식을 전해드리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또한 연말이 다가오는 만큼 동아리에서도 다양한 활동들이 진행되고 동아리 발표회, 즉 라운지나도 예정되어 있는데요. 동아리에 관해 특별한 영상을 제작하고 싶으신 분들은 방송부 인스타그램 계정에 있는 동행 구글폼에 많은 신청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지금까지 KIS 뉴스 앵커 고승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